태양의 후예 촬영지로 알려져 잘 나가던 이곳에 사람이 안 보입니다. 다들 어디로 가셨나요? 이를 우야노. 안녕하세요, 재미멀입니다. 오늘은 이름만 대면 아실만한 월미도에 나와봤습니다. 영상을 찍는 동안 날씨가 덥고 습해서 땀이 많이 났지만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촬영을 해봤습니다. 자, 저 앞에 월미테마파크 대관람차도 보이는데요. 월미도 이곳은 원래 과거에는 육지와 떨어져 있던 섬이었는데요. 섬 내 가장 높은 곳이 월미산으로 해발고도가 백팔 미터에 불과합니다. 월미도는 섬의 생김새가 반달 꼬리 모양 같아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월미도에 대한 간략한 역사적 사실을 살펴보면 개화기 때에는 러시아 해군의 석탄 창고와 일본 해군기지가 들어서면서 열강들이 이곳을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였던 곳이고요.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당시에는 미국 항공기들에 의해 월미도를 무력화시키는 작전의 일환으로 네이팜탄을 월미도 동쪽에 투하하여 민간인이 집단 희생되는 역사도 가지고 있습니다. 해방 후 섬에는 대한민국 해군 제이 함대가 들어서게 되었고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사령부가 월미도에 있었다가 평택시로 이전하면서 인천시에 부지를 반환했고, 인천시는 부대 부지를 공원으로 조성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곳도 과거에는 사람들이 북적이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주차장에는 사람들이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차도 보이고 있지 않고요. 휴전 이후에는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월미도는 육지와 제방으로만 이루어진 섬이었으나 천구백칠십 년대에 들어서 제방 주변의 바다를 땅으로 메우고 이 자리에 공장과 항만시설을 지어, 지으면서 육지와 연결되는 반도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관광지가 쇠락해가는 시대에 월미도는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기도 하여 이곳 월미도를 둘러보고 있는데요. 관광 지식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월미 관광특구를 찾은 관광객 수는 이천십일 년 십이만 삼천 명, 이천십삼 년에 사십육만 구천 명으로 피크를 찍은 후에 삼십만 명대를 유지해오다가 코로나십구 직격탄을 맞으면서 이천이십 년에는 삼만 삼천 명으로 최저점을 기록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관광객이 십칠만 오천 명으로 다시 급증하면서 살아나는 듯 했으나 이천이십삼 년 다시 오만 구천 명대로 추락을 하면서 아직까지 회복하고 있지 못한 상황입니다. 침체해가는 월미도를 살리기 위해서 인천시와 중구에서는 월미관광특구 오 개년 진흥계획을 수립하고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그 효과를 온전히 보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국립인천해양박물관이 오픈을 하는 등 관광 인프라가 확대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관광 인프라 확대에서 중요한 것은 주차 공간이 따라가는 문제일 텐데요. 이곳 월미도 관광특구에는 주차 공간이 부족하여 주말 등 사람들이 좀 집중되는 때에는 주차 공간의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를 개선하기 위한 어떤, 어, 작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는 보여지지만, 어, 아직까지 완벽하게 해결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제 월미도 바다열차역이 있는 곳에서 쭉 한 바퀴 돌아서 이제 바다를, 갯벌을, 바다 갯벌을 끼고 있는 바로 앞에 있는 상가 쪽으로 좀 가기 위해 진입을 해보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런 것도 보시면 모텔, 주차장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어, 지금 거리를 탐방해 보고 있는 동안 내내 보시면 거리에 사람들이 별로 보이지 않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이곳도 과거 분명 연간 사십만 명대를 넘어서 피크를 찍었던 해에는 나름, 어, 길거리에 많은 사람들이 보였을 텐데 지금은, 어, 간혹 삼삼오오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이기는 하지만, 어, 대체적으로는 썰렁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저 앞쪽에 보이시는 지금 하늘 위에 떠 있는 그 시설물이 바다열차 시설물이 되겠는데요. 자, 바다열차도 우여곡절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적자 문제도 있고요. 이용객 감소, 이용객이 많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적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들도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저 앞쪽에 보이시는 바닷가 쪽에 갯벌이 보이는데요. 저곳은 이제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데, 아, 우선 그 물때, 물이 빠졌다 차는 그 시간대가, 어, 급격히 이루어진다고 하고요. 또 올라오는 곳이 아무래도 이제 절벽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잘못 들어갔다가 사고를 당할 수도 있기에, 예, 저곳은 들어가지 말라는 그런 경고들이 있습니다. 이곳 월미 테마파크 앞에 있는 바다갯벌과 인접한 중심 상권 보고 계신데, 어, 이곳도 보시면 거의 사람이 안 보이죠? 어, 두세 명 정도씩 무리지어서 다니는 사람들이 간혹 있기는 하지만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더운 날씨인 점을 감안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월미도 일대를 찾는 관광객이 급감했다는 점을 생각한다면 뭐 이해가 되는 풍경이기도 합니다. 자, 결국 관광지가 흥하는 길은 변화하는 인구 구조와 여행 트렌드, 문화 트렌드의 변화 등을 잘 파악해서 변화를 만들어가고 단순한 볼거리 위주의 공간이 아닌 복합 놀이 문화 공간으로서의 기능도 병행해야 사람들의 발길을 잡아들 수 있다는 점은 분명해 보입니다. 제가 과거 군에 가기 전에 이곳 월미도에 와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만 해도 놀이공원에 가본 경험이 많지 않았던 때라서 설레이는 마음을 갖고 왔었던 기억이 나고, 그때는 어, 지금보다 분명 사람이 좀 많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아, 현재는 정말 좀 많이 썰렁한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사실 요즘 이런 유원지에서 왁자지껄 단체로 음식을 즐기는 경우는 별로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과거 중국 관광객들이 밀려오던 때에는 모르겠지만 그때를 제외하면 이런 단체 관광객들은 이제는 사실 점점 더 찾아보기가 어렵, 어려워지는 게 사실입니다. 자, 이곳은 어, 태양의 후예에서 송중기 씨가, 송중기 배우가 어, 비비탄 사격 연습을 했던 사격장인데요. 저기 보이시는 것처럼 태양의 후예 촬영 장소라고 어, 보이시죠? 자, 이런 드라마 촬영지의 명성을 얻어서 과거에는 이곳을 보러 오는 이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자, 하지만 영원한 것은 없죠. 보통 드라마 촬영지로 알려져서 인기를 얻게 되면 어, 한동안은 사람들이 좀 오지만 어, 어느 순간 또 발길이 뜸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곳도 그런 전철을 밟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저 앞에 보이시는 저 구조물은 이곳이 과거에 어떤 군사적인 시설이 있었음을 보여주는 그런 구조물이 되겠습니다. 자, 정말 썰렁합니다, 여러분들. 어, 보통 제가 이런 영상을 찍을 때 사람들의 초상권 때문에 사람들이 바로 앞에 지나가면 가능하면 카메라 시선을 돌리게 되는데요. 이곳에서는 뭐 그런 부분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에, 지나가더라도 저 앞쪽에서 어, 삼삼오오 뭐 지나가는 인원들이 간혹 보이긴 했지만, 에, 제가 카메라를 돌릴 정도의 그런 인원들은 어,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자, 이곳은 월미 테마파크인데요. 이곳에는 여러 가지 놀이시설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이 어, 바로 디스코 팡팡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곳 내에도 지금 한낮이긴 하지만 어쨌든 사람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네, 사람을 태우지 않고 움직이고 있는 지금 놀이시설은 보이지만 어, 운영인원 외에는 사실 어, 사람이 없습니다. 자, 저 앞에 바이킹도 보이는데요. 바이킹 옆쪽에 보시면 디스코 팡팡이 보이는데요. 저 놀이시설은 젊은 층에게 좀 유명하긴 하고, 놀이시설이 가동될 때 반동이 심하게 좀 오다 보니까 연식이 조금 있으신 형님 누님분들은 타시는 거 외에 보시는 거에 만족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곳 놀이공원에도 사람이 없기는 매 한 가지입니다. 하기야 요즘 놀이시설만 즐기러 오는 이들은 뭐 사실 제한될 것이고요. 온 김에 같이 즐기는 형태이다 보니까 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월미도에서 촬영을 해봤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